이제 곧 추석 연휴입니다. 행복한 한가위 인사차 카메라를 켰습니다. 네, 운전하시는 분들은 운전 조심히 다녀오시고, 사랑하는 가족들과 좋은 시간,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시고, 맛있는 거 많이 드시되 살 안 찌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. 참고로 저도 살 안 찌기를 <laughs> 기원합니다. 그리고 잔소리하거나 잔소리 듣게 되면 이 메뉴판을 기억하십시오. 듣는 사람이라면 메뉴판을 제출해서 잔소리와 돈도 함께 받으시고요. 만약 하는 입장이라면 잔소리와 돈을 함께 줘야 된다는 거 기억하셔서 잔소리 가급적이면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성묘도 잘 다녀오시고 모두 모두 행복한 한가위, 해피 한가위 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책을 버스킹하는 남자 이창현 작가였습니다. 일 분 컷으로 만들어서 엄청나게 말을 빨리 했는데 십오 초가 남았어요. 아, 이제 뭐하지? <laughs> 그냥 웃지요. 네, 많이 웃는 그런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해피 한가위 되세요.